이전 내용은 무거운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내용은 조금 가볍게 이야기하려 한다. 두 번째 공무원 합격 후 나는 템플스테이, 즉 절에서 하룻밤 정도 묵으며 절의 생활을 잠깐 경험하는 체험활동 같은 것을 했다. 사실 한번 그만두었던 공무원을 다시 한번 입사하려다 보니 마음의 안식과 휴식이 필요했다. 한 번은 경주 불국사, 그리고 두 번째는 순천 송광사. 송광사에 방문하여 한 스님을 만났다. 그 스님을 통해 생활명상도 배우고 좋은 말씀을 많이 들었다. 그때 나는 한번 그만두었던 공무원을 다시 들어가려니 기분이 뒤숭생숭하기도 하고 두렵고 걱정도 된다고 말했다. 그리고 이 공무원이란 직업을 그만두고 다시 합격하였다고 하여 다시 또 가는 게 맞는지 의문이 든다는 얘기를 그 스님과 하였다. 그 스님도 자기는 스님이 되기 싫었다고 한다. 정말 스님이 되기 싫었지만 그 일은 피할 수 없었다고, 운명 같은 것이라고 말하였다. 과연 나의 공무원 생활도 그런 걸까? 잠깐의 생각 후 어쨌든 나는 공무원 생활을 다시 시작하였고 지금은 정식 공무원을 사 년 만에 그만두고 임기제 공무원을 하고 있다. 임기제 공무원도 최대 오 년이라는 생활 후에는 공무원이라는 직업이 끝나게 된다. 오 년 이후에는 다시 직업을 찾아야 한다. 운명이란 없다. 나는 그렇게 믿는다. 마치 운명처럼 괴롭더라도 나를 따라다니는 게 있다면 그게 무엇인지 생각해보자. 나에게는 그것이 건축이었고 그리고 안정적인 돈이었다. 내가 배운 건축이라는 것에 진심이었고 안정적인 돈을 원했다. 이 두 개를 내가 괴롭더라도 놓을 수 없어서 이 건축과 안정적인 돈이 나를 운명처럼 따라다닌 것이었다. 결국 나는 괴롭더라도 이 운명 같은 두 개를 끌고 갈지 아니면 괴롭지 않고 이 두 개를 놓을지 나는 후자의 길을 선택했다. 모든 것은 열려있다. 우리가 괴롭더라도 어떤 일을 한다면 그것은 내가 전생에 죄를 지어서도 아니고 어떤 운명이 있어서도 아니라 우리가 괴롭더라도 놓지 못하는 것이 있어서이다. 누군가에게는 돈, 건강, 지식, 사랑, 인간관계 그 무엇이든지. 나의 경우에는 그것은 내가 진심으로 배운 지식, 즉 건축, 그리고 안정적인 돈이었다. 물론 괴롭지 않다면 이 두 개를 놓을 필요도 없지만 난 괴롭기 때문에 결국 놓아버리고 다른 직업을 찾았다.
우리 삶이 마치 벗어날 수 없는 운명처럼 느껴진다면 과연 내가 무엇을 쥐고 있는지 보자. 그 짐을 마땅히 내가 짊어지고 가야 한다면 짊어가야겠지만 너무 괴롭다면 때로는 놓아주자. 무엇이든 지고 짊어갈 운명이란 없다. 그저 let it be.
Let it be.
요즘 비틀즈의 Let it be라는 노래가 너무 마음에 와닿는다.
Let it be, let it be, and let it be. With will be answer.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yeah, let it be. Whisper word of wisdom, let it be.